자, 사랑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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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하트. 당신을 사랑했어요. 걸을게요. 하나, 둘, 셋, 짝. 당신을 두 번씩 스텝. 하나, 둘, 까꿍. 자, 열고, 열고. 두 번. 다시 반복. 하나, 둘, 박. 자, 손 위로. 옆구리. 아. 자, 삼각형. 네. 자, 뒤꿈치 들면서 썰매 타듯이. 사랑했어요, 사랑했어요. 크게 당신을 사랑했어요. 걸을게요. 하나, 둘, 셋. 옆으로. 아! 아! 앞으로. 하나, 둘, 셋. 박수. 자, 손 위로. 옆으로 두 번. 깎음. 열고, 닫고, 열고. 한 번 더 앞으로. 하나, 둘, 박수 치고, 뒤로 가서 박수 치고, 손 위로. 두 번씩 옆으로. 하나, 헤이. 삼각형 열고, 열고. 박수! 자, 끄고. 네, 이렇게 해서 어, 순서를 정하고 스텝을 다르게 변형해 가면서 우리가 신체 활동도 하고 열심히 걸어서 심장도 튼튼하게 해주고 머리도 똑똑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알찬 시간을 우리가 가져 어, 보았습니다. 어떠세요? 오늘도 즐겁게 저와 함께 하시니까 건강해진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웃음은 돈 안 드는 보약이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손은 밖으로 나와 있는 뇌다. 그다음에 발은 밖으로 나와 있는 심장이다. 그러니까 손 많이 움직이고 많이 제자리에서라도 걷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항상 스마일 스마일 많이 웃으셔서 어, 복 듬뿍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이상으로 권영옥과 함께하는 뇌건강 손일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